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자동차 코인이에요. 예, 여러분 뭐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죠? 예, 어, 날씨가 참 좋은 것 같아요. 하늘은요, 예, 푸른 하늘, 푸른 하늘 꿈이. <laughs> 아, 즐거워. 여러분들 뭐 지금 차, 어, 뭐 오후 시장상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뭐 차트가 지금 뭔들 중요하냐, 차트대로 가지도 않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하락할 때는 사실 뭐 그냥 흘러내릴 때는 차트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그렇지만 상승이고 약간 뭐 반등이 나오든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때는 그래도 차트를, 예, 뭐 볼 필요는 있죠. 왜냐하면 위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 구간을 뚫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다시 재차 이렇게 흔든다고 하면은 아래 지지점 어디 지지 받아주고 상승할 때는 네, 위 저항이 있으니까 네, 입 벌리고 받아 먹을 때도 그 구간에서 받아 먹고 위에 저항에서 팔고 그렇게 짧게 짧게 단타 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일단 뭐 지수를 한번 체크하면요, 뭐 크게 아침에 상승하고, 예, 약간 반납을 했다가 현재 지금 약간, 어, 양봉으로 전환을 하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예, 지수도 그래서 영 점 팔육, 일 점 영이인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뭐 현재 상황에서 아침에 쑥 올려주고 기분 좋게 해주다가, 예, 뭐 쑥 살짝 빼고 다시 올리고 이런 등락의 과정이 아마, 어, 당분간 지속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일단은 뭐 비트코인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육십 분 봉으로, 네, 한 시간 봉으로 백이십일 선 터치하고 길게 뽑아 올려고 여기서 반등이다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더니 재차 다시 밀리고 내려서 사천육백 라인을 지지를 받고 다시 양봉으로, 예, 전환한 상황을 체크할 수 있고요. 일단은 뭐 제가 보기에는요, 뭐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상승 추세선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고 그 기간 동안 이 상승 추세선을 찍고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동태를 살펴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 상승까지 어느 정도 반등이 일어나 준다면 우리가 여러분들이나 저나 저가 보유한 코인에 대해서, 예, 어떻게 대응을 하고 나가야 될지 그러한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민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코인 시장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보유한 코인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시고, 예, 대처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 아까 전에 댓글 봤지만, 어, 원전에서 팔려고 했는데 욕심을 부리다가 다시 못 팔고 내려갔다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웬만하면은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네, 어, 약익절이나 익절을 하셔가지고 현금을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비록 내가 팔면 올라갈 수 있어요, 그 순간은. 근데 그 순간을 보고 여러분들이 하시면 안 되고, 예, 조금 길게 조금, 어, 넓게 어, 좀 보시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이 말은 강조해도 뭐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지금은 공중에 떠 있어요. 재차 눌러지거나 올라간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비록 만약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 저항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쉽게 아마 올라가지 못할 겁니다. 그것이 설명해 주는 게 뭐 이백사십 분 봉이나 육십 분 봉을 보면은 이렇게 저항을 만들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뭐 내일 뭐 아홉 시 종가 기준으로 오일선을 올려놓으면은 가장 좋은 흐름이죠. 예. 그러면 뭐 단기적으로 상승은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볼 때에는, 예, 등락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올렸다 내렸다 계속 흔들면서 갈 거예요. 근데 이 상승을 간다고 해도 이가 어느 정도 갈 것인지 그것을 보면은 뭐 내일 종가 기준 마감하면은 단기간에 뭐 한 사천팔백, 구백까지, 예, 많게는 오천까지 상승을 할 수 있죠. 근데 이게 찐 반등이냐 여러분들이 궁금하겠지만 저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도 있고, 어 뭐 자꾸 악재가 나오고 악재를 엄청 터트리더니 요 근래 들어서 뭐 호재를 빵빵 터트리기도 하는데요. 뉴스를 보니까요. 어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예, 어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러분, 그리고 차트 말고 요즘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코인원 해킹 당하고 업비트도 뭐 코인이 없어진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항상 캡처해 두시고요. 예, 걔들 코인 해킹 당하고 하면 나몰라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별히 유의하셔가지고 보안 인증 단단히 하시고, 예, 뭐 인증 최대한 많이 하고 비밀번호, 예, 대빠, 어, 어, 엄청나게, 예, 굉장히 어렵게 설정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분명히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나중에 또 안 돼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업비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저는 자코입니다. 자코. <laughs> 아, 즐거워, 즐거워. 아, 나 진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소통하는 게 너무 즐거워. 빨리, 예, 소통하는 시간이 왔으면, 어, 좋겠어요. 예, 개가 지금 짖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또 잠시 나와가지고, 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저는 뭐 사실 아까 눌러지고 할 때 뭐 약간의 반등은 다시 나올까 들어갈까 하다가, 예, 이 현금 들고 기다리는 것도 인내다. 예, 그냥 저는 반등이 완전히 되고 상승 나오고 하면은 저는 지금 이번 주까지 뭐 어제 사실 뭐 어느 정도 들어갔지만 지금 뭐 그냥 지켜보고 있어요. 예, 그냥 유월 달까지 지켜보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뭐 유월 달에 뭐 많은 일들이 있으니까, 네, 한번 지켜보고, 예, 저는 하려고 합니다. 어, 반등 현재 뭐 그 나름대로, 예, 잘 나와주고 있고, 오늘 이렇게 많이 상승한 것들 여러분들 잘, 예, 요리조리 하셔가지고, 예, 뭐 탈출하시든 현금 확보하시든 그렇게 대응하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하락이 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뭐야, 어떤 코인을 할지, 네, 떨어진다고 아무거나 후두두둑 다이소처럼 줍지 마시고 항상 여러분들, 예, 코인 째리고 있다가 그 코인들을 공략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제 제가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거, 어거 같은 경우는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단기간에는, 예, 조금 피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거 보는 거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어거를 예를, 예를 들어서 들어가면요, 이런 거래량을 보면은 갑자기 이렇게 그 물량이 쏟아져 나온 거예요. 예, 그러면은 뭐 끝났다라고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뭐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단기간에 뭐 큰 상승이 나오거나 뭐 반등이 나와서 올라가거나 그거는 좀 제한이 됩니다. 예. 어느 정도 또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또 제이 차, 뭐 삼 차 이렇게 일어날 수 있지만 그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 일단은 현 시점에서 뭐 반등을 한다고 해도요, 이 구간에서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뭐 단기간 추세 뭐 올라한데도 한 사천팔백, 사천팔백이십 정도가 아마 저항이 될 것 같아요. 이 구간을 뚫어주면요, 예, 그 다음은 예, 한 사천팔백오십 정도가 되겠네요. 이 매물대 여기를 또 소화를 해야지 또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 뭐 지금 거의 원전에 오면요, 웬만하면은 조금 정리하시고, 어차피 또 떨어져. 지금 시장 보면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보는 거는요, 얘들이 그냥 어느 정도 올려주면서 니들 본전에 다 털어, 우리가 거기서 다 살 거야. 예, 요게 진짜 맞다면요, 제가 봤을 때는 어 뭐 비트코인이고 모든 코인이고, 예, 전에 전고점보다 훨씬 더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매집을 한다고 보고 있고요. 저는 뭐 변함이 없어요. 그냥 상승입니다. 그냥 상승. 예, 저는 그냥 어 불장 반드시 온다고 생각해요. 뭐 유월달, 유월 중순 이후 뭐 유월 말 정도 생각하는데, 사실 뭐 그때까지 어 그때까지 생각하는데, 뭐 일단은 뭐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으니까 뭐 일단은 유월 이후, 예, 뭐 보고 있고요. 뭐 칠월, 팔월까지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우리가 그때까지 일단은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요거는 그냥 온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저녁에 또 실시간 있을 거고요. 아무튼 네, 자쿠당에 오셔서 여러분들 서로 의견 공유하고 으쌰으쌰 해서 우리 또, 어, 지금의 마이너스를 또 수익으로 만들어서, 예, 또, 어, 뭐 탈모 그 모발 이식 하신다는 분도, 예, 수익 내서 모발 이식 잘 하시고요. <laughs> 빵 터지라고 한 거 아닙니다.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예. 아무튼 전 항상 여러분들이 있어서 든든하고 기분이 좋아요. 이제 저도 일 보러 가야 돼서 여러분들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